어디가? 안 돼. 엄마한테 오지 마. 안녕.
대박. 눈 다 떴어.
털도 꼬불꼬불 올라오네.
<laughs> 뭘 그렇게 낑낑대는 거야? <laughs>
송아, 얘네 누구야? 응? 응? 송아, 얘네 다 누구야? 응? <laughs> 송아, 엄마 찾나 보네.
막내도 이제 거의 떠간다.
얘 엄청 빨라, 호빵이. 왜 그려?
대박.
왜?
대박.
왜 그려? 왜?
대박. 둘째는 아주 그냥 선명하게 떴네.
어, 얘네 왜 이렇게 살쪘어?
어, 살 많이 쪘어.
어? 저 찾으러 오는구나?
응, 줘야 돼. 줘도 돼.
왜? 좀 힘든데.
뭔 소리야? 애들 먹어야지.
아,